의학적으로 검증된 면역력 높이는 세 가지 방법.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죠? 몸이 자주 아픈 건 면역력 떨어진 신호예요. 특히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워요. 면역력이 떨어지면 암세포도 쉽게 자랍니다. 의학적으로 검증된 면역력 높이는 방법 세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신통방통건강 채널은 가짜 정보를 올리지 않습니다. 양산형 쇼츠에 속지 마세요. 첫 번째, 일곱 시간 이상 충분한 숙면. 수면 중에는 면역세포의 활동이 증가하고 염증 조절 호르몬이 균형을 맞춰줘요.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수면 여섯 시간 미만이면 감기 걸릴 확률이 네 배 높아진다고 합니다. 두 번째, 단백질과 항산화 영양소 섭취. 면역세포는 단백질로 만들어지고 단백질이 부족하면 항체 생성이 줄어요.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씨, E, 아연은 면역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. 세 번째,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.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엔케이세포 활성도와 면역항체 분비를 촉진해요. 빠르게 걷기 운동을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하면 좋아요. 면역력은 약으로 사는 게 아니라 오늘 당신이 어떻게 살았는가로 결정됩니다. 이 영상대로 내 몸에 실천해보세요. 신통방통건강 구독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건강 정보로 찾아갑니다.